오늘 우리가 펼쳐볼 창세기 17장의 장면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진지한 드라마라기보다는 차라리 블랙 코미디에 가깝습니다. 등장인물의 나이를 한번 보세요. 남편 아브라함은 99세, 아내 사라는 89세입니다. 오늘날 나이로 생각하면 거의 거동조차 불편하실 그런 할아버지 할머니인 거죠. 그런데 이런 상태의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겠다. 자, 여러분이 만약 아브라함이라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아멘 믿습니다. 그런 말이 선뜻 나올까요? 저는 최소한 그런 반응을 보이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아브라함의 반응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현실적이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엎드려 웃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웃음은 기쁨의 박장대소가 아닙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헛웃음이자 어이없는 실소에 가까웠죠. 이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일 거예요. 아니, 100세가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그리고 내 아내 사라는 90세야. 어찌 출산을 할 수가 있어? 라고 말이죠. 그런 생각 때문에 이런 어이없는 실수가 나왔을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비웃음, 조소입니다. 마치 이런 거죠. 하나님, 좀 현실 감각을 좀 찾으세요. 내 몸 상태는 내가 제일 잘합니다. 그리고 제 아내도 이미 끝났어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죠. 오늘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웃음 뒤에 숨겨진 우리의 불신앙을 마주하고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진짜 상식이 무엇인지를 묵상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비현실적인 약속 앞에서 아브라함은 아주 현실적인 역제안을 내놓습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이 한마디에 아브라함의 심정이 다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 13년 전에 주신 이스마엘이 이제 꽤 컸습니다. 똘똘하고 건강합니다. 이 새로운 아들은 됐고요. 제발 이제 뜬구름 잡는 소리 <laughs> 그만하시고 이놈이나 잘되게 축복해 주세요. 그런 마음이지 않았을까요? 우리에게도 이런 이스마엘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하나님의 거창한 비전을 품고 시작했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히고 시간이 흐르면서 적당히 타협한 나의 모습 말입니다. 하나님, 그 젊은 시절 세계 복음화는 됐고요. 그냥 우리 식구 이제 안 아프고 밥벌이나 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거룩한 영향력은 됐고요. 그냥 직장에서 승진이나 해서 무시 안 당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기적을 기대하기보다 내 상식선에서 이해되는 이스마엘을 붙들고 안주하려 합니다.
이것이 합리적이고 안전해 보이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은 자신의 노력으로 얻은 결과물이자 눈에 보이는 확실한 그런 보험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굳이 불가능한 이삭을 꿈꾸며 모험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현실적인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하십니다. 아니다. 네 아내 사라가 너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이렇게 하나님은 그래, 너의 말이 맞아. 네가 늙었으니 이제 힘들겠지. 그냥 이스마엘로 가자 라고 그렇게 타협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집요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능력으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스마엘은 인간의 상식과 젊음을 통해서 낳은 육체의 자녀입니다. 하지만 이삭은 인간의 가능성이 0%가 되었을 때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태어날 약속의 자녀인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적당히 만들어낸 성공, 즉 이스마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오직 하나님만이 하셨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기적, 즉 이삭을 주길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비웃음을 아셨어요. 그래서 태어날 아들의 이름을 미리 주어주십니다. 이삭, 즉 웃음이라는 뜻이죠. 지금은 너가 어이없어서 비웃음을 흘리지만 내년 이맘때는 너가 기쁨에 겨워 참된 웃음을 터뜨리게 해주시겠다. 그런 하나님의 유머이자 약속입니다. 우리가 기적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 상식의 틀 안에서 하나님을 가두기 때문입니다. 100세 노인이 아이를 낳는 것은 인간의 생물학적 상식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하지만 생명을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의 상식에는 이 정도야 너무 당연하고 쉬운 상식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요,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에게는 90세의 자궁이나 20세의 자궁이나 똑같은 거죠. 문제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내 경험과 지식이란 좁은 상자 안에 갇혀 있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위대한 점은요, 비록 처음에는 이렇게 웃으며 의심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즉시 태도를 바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고 올라가신 후 그는 그날 바로 자신과 이스마엘 그리고 집안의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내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니 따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순종한 것이죠. 이것이 믿음입니다. 내 계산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산법을 따르는 것, 내 상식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식으로 받아들이는 것, 거기서부터 기적은 시작됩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께 이스마엘이나 잘되게 해주세요 라며 축소된 기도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한계를 하나님의 한계로 착각하고 기적을 구하는 것을 포기하지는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은 그것보다 크다. 세상 사람들은 끝났다고 말하는 그 시점이 하나님께서는 시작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비상식적이라고 비웃는 그 일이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상식이 됩니다. 아브라함의 비웃음이 1년 뒤 감격의 웃음으로 바뀌었듯이 오늘 우리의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내 손에 주어진 작은 이스마엘에 만족하지 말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려는 크고 놀라운 이삭을 기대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기적은 우리의 일상이 됩니다. 기도합니다. 기적의 하나님, 아브라함처럼 현실의 벽 앞에서 말도 안 돼 라고 하나님의 약속을 비웃었던 우리의 불신앙을 회개합니다. 우리는 늘 내 생각, 내 경험, 내 상식의 틀 안에 갇혀서 이스마엘이나 잘되게 해달라 라고 떼를 썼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내 작은 머리로 제한하려 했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는 나의 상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상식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백세에도 생명을 낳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나의 삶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일지라도 말씀의 순종함으로 기적을 일상으로 살아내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슬픔을 웃음, 즉 이삭으로 바꾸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